일단 어, 최근에 일월 달에 있었던 동향 그리고 이월 달까지 영향을 미치는 내용과 관련해서 제가 얘기를 드릴게요. 그러면 이 내용을 얘기 드릴 테니까 듣다가 궁금하신 거 있으면 그때그때마다 음, 그때그때마다 채팅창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다양한 의견도 좋습니다. 의견 올려주신 것 중에서 괜찮은 의견이 있으면 제가 대신 어, 라이브 방송을 또 녹화된 어, 방송을 또 들으러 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대신 전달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요. 지, 지금 요즘 추석 선물 세트와 관련된 내용인데 이게 올 한 해에 전체적으로 갈 트렌드인 것 같아서 어, 건강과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니즈가 많아졌잖아요. 건강하고 관련해서 니즈가 되게 많아졌는데 그에 앞서서 이 명절 때 원래는 그 판매되는 가격에 대한 부분이 정해져 있었거든요. 정해져 있었는데 요즘 되게 가격대가 비싼 제품들을 선물로 하는 것들이 되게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기 같은 경우도 한우가 지금 판매량에서 압도적으로 높다고 해요. 예. 이건 뭐냐면 어, 전문가들이 분석을 하기에는 뭔가 내 자신과 가족을 위한 보상 심리가 작용한 게 아닌가. 코로나 때문에 우리 지금 건강에 대한 걱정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 내려가지도 못하고 선물은 보내주고는 싶고, 그러니까 이왕 선물해주는 거 되게 괜찮은 선물로 나와 우리 가족들에게 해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굉장히 가격대가 비싼 제품들이 지금 선물로, 선물용으로 잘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코로나가 어, 되게 장기적으로 이어져서 가게 되면 사실 이 명절 때 뭐 솔직히 다음번에 다른 명절이 왔었을 때 그때도 오 인 이하로 어, 아, 오 인 이상 집합하는 게 금지가 될 수도 있는지 그건 가봐야지 아는 거잖아요. 그건 모를 일이잖아요. 지금 작년에 이월 달쯤에 코로나 터졌을 때도 이렇게까지 오래 갈 줄 몰랐는데 지금 전문가들이 예측하기에는 아무리 백신이 나오고 해도 그래도 적어도 일 년은 더 갈 거다라고 지금 예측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의 상황보다는 좀 더 낫길 바라는 거지만 뭐 지금 변이도 나오고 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일단 다음번에 명절 관련된 시즌에서 지금 만약에 선물용으로 제품을 기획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그때는 제품 가격이 높은 프리미엄 가격대에 대한 제품으로 선물을 구성하는 것도 저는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 모든 마켓에서 전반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현황이라고 합니다.
음, live commerce에 대해서요. 저희가 live commerce와 관련해서 어, 이월 십칠일 날 네, live commerce 과정 개강하고 개강 준비 중인 거 지금 하나 있어요. 그때 쇼호스트님도 모셔올 거고요. 그 다음에 그 live commerce 전용 스튜디오랑 연결도 해드리려고 해요. 네, 그래서 지금 live commerce가 초기다 보니까 저희가 요거 교육 과정을 지금 준비를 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달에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초기일 때 들으셔가지고 아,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라고 해서 좀 감을 잡으셔서 시장의 길을 갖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다음번 live commerce 과정은 언제 개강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는 아, 이거 초기 시장일 때 빨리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쇼호스트 분하고 저희가 live commerce 전용 스튜디오를 빨리 섭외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월 달에 시간 내셔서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비대면 교육으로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쇼호스트님께 어떻게 제품을 잘 설명하고 전달해야 되는지 그 설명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실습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저한테 요 라이브 방송 끝나고 문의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프리미엄 상품이 잘 팔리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그 첫 번째 제가 얘기 드린 내용이고요. 자, 두 번째는 음, 원래 이 중개 플랫폼들, 그러니까 어, 지금 쿠팡이라든가 십일 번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전부 다 이런 곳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중개 플랫폼이라고 부르거든요. 판매자와 소비자를 연결해주는 중개 플랫폼인데 이 중개 플랫폼들이 예를 들면 어, 판매자가 뭐 제품을 되게 괜찮지 않은 제품을 이렇게 팔았을 때 소비자가 솔직히 피해를 받잖아요. 그러면 그 소비자한테 피해 보상하는 거에 대한 부분에서 우리는 중간에서 연결해준 역할만 있지 책임지지 않아요 하고 손을 다 뗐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 연대 책임을 부과하겠다라고 해서 이거는 사실 작년부터 나왔었던 얘기인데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지금 플랫폼, 이 판매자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이런 것들을 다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 십일 번가 지마켓 전부 다 다 플랫폼이죠. 음, 그래서 플랫폼 사업자 책임 강화, 어, 이 정책을 추진한다라는 것을 지금 대놓고 발표를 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쿠팡에서 만약에 물건을 고, 고객이 주문을 했는데 이제 그 피해를 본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판매자한테만 직접적으로 이제 그 피해에 대해서 보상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할 게 아니라 중개를 해준 쪽에서도 같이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걸로 해서 이렇게 되면 이제 뭐가 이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냐면요. 판매자에 대한 제재가 되게 심해질 겁니다. 어, 이게 아 그럼 중간에 있는 사람도 같이 책임져야지. 그래서 판매자가 어쩌란 말인가 이게 아니고 판매자랑 같이 연대 책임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 중개 플랫폼들 입장에서는 판매자한테 더 책임을 어 그 자기네들도 이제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되게 많이 압박을 할 거예요. 왜 신경 안 써? 제품 정보에 대해서 왜 정확하게 기재를 안 했어? 그리고 왜 배송을 빨리 진행하지 않았습니까? 등등부터 해서요. 판매자들에 대한 관리 강화가 제도가 더 강력하게 시행이 될 거예요. 네. 지금 모든 그 플랫폼들이, 어, 온라인 그 판매 플랫폼들이 솔직히 그거에 대해서 판매자에 대한 제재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강화가 많이 되고 있었었는데 이게 제도화가 더 가시화가 되면 더 많이 판매자들을 압박을 할 겁니다. 결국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정신 차리고 똑바로 판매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배송 빨리빨리 해야 되고 상품에 대한 정보 아주 정확하게 기재해야 되고 그 책임에서 어쨌든 중개 플랫폼들은 최대한 판매자와 같이 이제 지고 가는 부분을 안 가, 최대한 그 일을 안 만들고 싶어 할 거기 때문에 판매자들을 굉장히 많이 압박할 겁니다. 자, 안 그래도 쿠팡 심심하면 빨리 안 내줬다고. 맞아요. 그게 더 많이 독촉을 하는 게 더 많아질 거란 얘기입니다. 배송뿐만이 아니고 상품에 대한 정보나 이런 부분들을 세세한 것까지 다 모니터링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예, 좀 이제 사전에 저희가 어, 연대 책임을 강화할 거기 때문에 이런 중개 플랫폼들이 판매자들에게 더 압박을 많이 가해올 것이다. 이건 뭐냐면 상품 등록하고 배송이나 씨에스 이런 부분들을 어, 정신 바짝 차리고 엄청나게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정신 팔. <laughs> 아, 제가 좀 심각성을 좀 얘기 드려보려고 강력하게 얘기해봤어요. 네. 언어가 참 센 언어를 많이, <laughs> 뭐 그렇죠. 선택을 하는 편입니다. 아, 아니면 이게 중요한 부분이 전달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얘기를 드려봤고요. 음. 이해되셨죠? 음, 판매자들이, 판매자들이만 팔지 말고 책임질 수 있는 최대한으로 상세 페이지 꾸미고 큰 소리칠 준비를 확실히 내놓으면 쫄지 않아도 맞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거죠. 음, 솔직히 판매자들이 준비가 딱 되어 있으면 저런 거를 압박을 해도 솔직히 난 자신 있다 이렇게 나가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죠. 그리고 지금 현행법상 전자상거래, 그 다음에 통신 판매라는 단어로 쓰고 있는데요. 이제 개정된 개정안에서는 전자상거래라는 말은 그대로 가고요. 통신 판매라는 단어가 온라인 플랫폼이라는 어, 그런 용어로 명칭이 개편된다고 합니다. 네, 통신 판매업 신고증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죠? 이것도 그러면 용어가 변경될 가능성도 있겠네요. 하지만 근데 아직 발표된 것은 아닙니다. 자, 다음번 것도 말씀을 드릴게요. 쿠팡이 요즘 되게 많은 변화를 시도하고 있거든요. 혹시 지금 쿠팡에서 판매하고 계신 분들 계실까요?
네, 맞아요. 앞으로는 대량 등록으로 어디서 긁어와가지고 제품 그냥 어, 프로그램으로 띡하니 등록하시는 분들에 대한 제재 정말 많아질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제품 대충 등록하는 걸로 볼 수도 있어요. 어쩌면 세상에 맞습니다. <laughs> 저도 후진 거 샀다가 피 보고 짜증나고 반품 맞아요. 이게 진짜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저도 이게 다 굉장히 당연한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원이 적은 소규모 제조업체는 제품 만들다 보면 신경이 덜 써요. 근데 어떻게, 어, 그렇다고 봐주지 못한다는 거지. 기, 기업의 업체 규모가 작다고 해가지고 이런 거 신경 쓸 시간 없으니까 봐드릴게요. 이렇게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쵸? 판매자니까 이제 더 그런, 아, 이런 부분을 더 신경을 각별히 써야 되겠구나 하고 귀찮은 게 아니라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요. Fulfillment 서비스라고 들어보셨죠? 지금 쿠팡에서 어, 로켓 제휴라는 걸 내놨습니다. 제가 지난달에도 내놨는, 지난달에도 이걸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쿠팡이 어, 제휴 마켓, 로켓 제휴와 그 다음에 쿠팡 원터치, 쿠팡 마이샵, 그 다음에 로켓 원터치 이렇게 해가지고 어, 내놨는데 참 진짜 어렵게 내놨어요. 무슨 말인지 처음에 이거 보고 음, 맞아요. 자, 어, 로켓 제휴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자가 온라인에서 쇼핑몰을 하면은 판매자가 가장 많이 이제 하게 되는 활동이 크게 처음에 이제 제품, 제품을 소싱하고, 그 다음에 상품을 등록하고, 그 다음에 씨에스, 배송, 이거에 대한 업무가 되게 많죠. 그 다음에 마케팅, 이렇게 다섯 가지 업무가 주로 큰 맥락이 이루어지거든요. 이루어지는데, 로켓 제휴는 뭐냐면은, 어, 사실상 쿠팡이 제일로 유리한 게 물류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잖아요. 그 물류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는 거죠. 뭐냐면 물류 창고도 빌려주고 씨에스도 우리가 해주고 배송도 우리가 맡아서 해줄게. 그러면 판매자는 뭐만 하면 되냐? 상품 등록과 마케팅에만 열심히 신경 쓰세요. 이거예요. 예. 그게 바로 로켓 제휴입니다. 그 전에 로켓 배송은 완전 직매입이었잖아요. 그래서 어떤 A라는 업체, 제조업체 상품을 쿠팡이 그냥 다 직매입해서 가서 상세 페이지도 다 만들고 상품도 등록하고 가격도 자기들 맘대로 정하고 이렇게 해서 그냥 제조업체들의 제품을 그냥 아예 도매가로 사가는 형태였잖아요. 근데 지금 사실상 쿠팡 입장에서 보더라도 그 로켓, 아, 로켓 배송 자체가 직매입으로 진행을 하면서 어, 빠른 배송으로 이제 고객들한테 굉장히 각인도 많이 되고, 그 다음에 쿠팡이, 쿠팡이 이쪽 업계에서 상위권에 랭킹되는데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도 많지만, 지금 재고에 대한 리스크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로켓 제휴에 대한 부분을 이제 본격적으로 밀어붙이려고 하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 로켓 제휴 신청하시라고 메시지 받으신 판매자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 로켓 제휴 거의 다 바뀔 거예요. 예. 지금 이제 로켓 배송보다는 로켓 제휴 쪽을 많이 밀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제 카테고리가 개방이 되면 로켓 제휴 쪽은 바로 진출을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물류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우리가 물류 시스템 다 이제 대주고 할 테니 나머지 이제 상품 등록하고 마케팅만 하세요, 이런 거니까 어, 이런 게 이제 쿠팡이 fulfillment 서비스에 집중한다라는 게 이제 로켓 제휴라는 이 제도에서 지금 보시면 되겠어요. 어, 잠깐만요. 맞아요. 쿠팡 그 로켓 제휴가요. 부가적으로 생각해야 될 부분이 정산하고 관련된 부분도 고려도 해봐야 되긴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로켓 배, 이미 어, 로켓 배송보다는 로켓 제휴 쪽으로 아예 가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아예 언론 보도도 계속 밀어붙이고 있고, 음, 지금 정책상 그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예, 정책상 가고 있기 때문에 흐름이죠. 가긴 가야 되는데, 어, 로켓 제휴는 제도가 어떤 것들이 좀 다른지 쿠팡 내에 예, 판매자 관리센터에 내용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공지가 나와 있어요. 근데 그 공지사항을 좀 자세하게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큰 흐름은 로켓 제휴를 밀어붙일 거다라는 거예요. 음, 이거는 실무 쪽에서 지금 저희도 쿠팡에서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 제품들이 좀 있는데, 맞아요. 정산에 대한 그 일정을 좀 스케줄을 잘 잡는 게 필요해요. 우리 물건은 되게 많이 팔렸는데 정산 되게 늦게 되면 그거 진짜 짜증나는 일이거든요. 예. 뭐 그런 거 있고요. 요즘 쿠팡이 사업을 되게 다각도로 굉장히 많이 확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동영상 그쪽 이제 유튜브처럼 영상 콘텐츠 사업에도 지금 진출을 했고 되게 많이 어, 진출을 하고 있는 모양이, 모양새를 갖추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뭐 쿠팡 라이브, 뭐 비디오, 아 그리고 하나요. 쿠팡의 그 어플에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네이버도 live commerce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네이버도 그 쇼핑 라이브라고 해서 따로 이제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이제 그 스마트 스토어의 빅파워 어, 판매자만 지금 이제 live commerce 방송 진행할 수 있고, 뭐 이제 각 마켓별로 십일 번가도 있고 다 있고 쿠팡도 다 있는데, 쿠팡이 이번에 쿠팡 live commerce 그 구좌가 메인에 배치가 됐어요. 메인에 배치가 됐다라는 건 되게 잘 보이는 곳에 대놓고 밀고 싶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쿠팡 안에서도 live commerce 진행하는 거에 대한 부분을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쿠팡에 크리에이터 분들 되게 모집 많이 하고 있거든요. 쿠팡 내에서 크리에이터로 활동하실 분들. 그건 뭐냐면 크리에이터들을 되게 많이 모셔놓고 거기에 쿠팡 안에 판매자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판매자와 크리에이터들을 연결을 해서 live commerce가 되게 많이 활성화가 되는 것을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 어쨌든 결론을 얘기하면 쿠팡 안에 쿠팡 라이브라는 코너가 있는데 거기 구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쿠팡 안에서도 live commerce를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저희는 지금 이번 달 내로 그립이랑 쿠팡에서 live commerce 진행하려고 지금 계획 잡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보니까 그, 그 네이버 쇼핑 라이브랑 그 다음에 그립 여기 두 군데에서 제일 많이 진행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쿠팡에서도 좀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배달의 민족처럼 지금 가려고 하고 있어요. 배달 보면 쿠팡 이츠도 지금 굉장히 사용자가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동영상 서비스에 쿠팡 비디오에 어, 뭐 지금 뭐 웬만한 사업 다 확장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대신에 이제 쿠팡의 제일 아킬레스건이 지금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 투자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그 투자자에 의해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그림인데, 네. 요게 이제 어떻게 흑자 전환을 할 것이냐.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리스크를 줄일 수, 그래서 로켓 배송 쪽을 지금 직매입을 많이 줄이려고 하는 것도 그거의 일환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쿠팡 같은 경우는 가장, 어, 쿠팡 말고도 다른 마켓도 그런데 특히 쿠팡 같은 경우는 적자에서 벗어나는 거, 흑자 전환을 하는 거에 대한 부분이 가장 관건입니다. 음. 어떤 게 걱정, 걱정이 되세요? 사실 걱정 반 기대 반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떤 부분이 걱정 반 기대 반이라는 말씀이실까요? 자, 어쨌든 쿠팡에 대한 이야기까지. 어, 맞아요. 쿠팡에 대한 행보는 유심히 살펴봤는데 저는 향후 일단 오 년까지, 오 년 정도는 쿠팡이 상위권을 유지해서 갈 수 있는 기반이 되게 탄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그래서 이제 쿠팡은 지금 당장 일단은 솔직히 판매자들이, 판매자들에게 불리한 제도들도 굉장히 많지만, 어, 쿠팡이 지금 흑자 전환을 하기 위해서 모든 지금 조직 구조부터 시작해가지고 체질 개선을 엄청나게 하고 있잖아요. 물론 확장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 잘 안 되면 또 버리는 카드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냥 우리는 새로 생겨나는 거 쿠팡이라는 그 플랫폼을 최대한 잘 활용하면 되는 거예요. 판매자 입장에서. 네. 그렇죠. 문어, 문어발식 업종 확장 같은 경우는 쿠팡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서로 협업하고 하는 것들이 결국은 다 확장을 하려고 하는 건데, 네. 뭐 이제 쿠팡도 마찬가지죠. 근데 그 문어발식 확장이 계속 정말 대책 없는 문어발식 확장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라 어, 해놓고 아닌 거에 대한 부분은 또 정리하는 시간도 분명히 가질 겁니다. 그리고 지금 분명한 건 쿠팡이 체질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리스크를 줄이는 거에 대한 부분 빨리 시도하고 빨리 접고 이렇게 하는 거를 되게 많이 시도를 할 거예요. 다양하게 시도를 할 거예요. 음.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이버와 신세계가 손을 잡았다라는 소식입니다. 음, 사실 네이버는 온라인의 강자죠. 온라인 플랫폼에서 정말 강자고요. 그 다음에 쇼핑 사업에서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는 게 이제 또 네이버가 갖고 있는 강점인데, 신세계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물류망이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네이버가 어, 신세계 그룹과 잡았다는 것은 이제 어떻게 보면 서로가 갖고 있는 약점, 음, 강점과 약점을 굉장히 보완할 수 있는 어, 절호의 찬스인 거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입장에서는 오프라인 물류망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약한 게 사실이고요. 신세계 같은 경우는 에스에스지 닷컴이 좀, 음, 선전을 하긴 했지만 전체 이커머스 시장에서 굉장히 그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작거든요. 그래서, 어, 네이버가 손을 지금 잡은 것 같아요. 판매자들도 보험을 가져. 어, 어. 그쵸. 저는 일단 향후, 어, 일단 쿠팡하고 네이버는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셔야 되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방금 전에 그래서 제가 이제 네이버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네이버가 이제 신세계와 손을 잡은 거에 대한 부분. 이렇게 되면 오프라인 데이터까지 지금 네이버가 가지고 이제 가서 온오프라인에 대한 데이터, 쇼핑에 대한 데이터가 굉장히 막강하게 갈 수 있는 그 위치에 있어요. 그리고 신세계도 네이버를 발판 삼아 굉장히 성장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닦을 수 있는 서로에게는 기회입니다. 예. 그래서 어차피 에스에스지는 온오프라인을 통합한 마케팅에서 지금 오프라인을 기반으로 한 곳들 중에서 제일로 성공적으로 안착을 한 곳이긴 하거든요. 다만 그 시장의 사이즈가 이커머스 쪽 온라인 시장에서 봤을 때는 어, 좀 그렇게 점유율이 높진 않기 때문에 좀 시장 점유율을 높-, 높이기 위해서 지금 네이버와 손을 잡는 것을 선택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혹시 지금 들어와 계신 분 중에 무신사, 지그재그, 마켓컬리 아시나요? 지그, 무신사랑 지그재그, 마켓컬리. 마켓컬리는 뭐 이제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요. 무신사 같은 경우는 저는 무신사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쓰기 이제 온라인 시장 쪽에서 확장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한 부분이 자체적으로 힘들다고 판단하고 지금 네이버와 손을 잡은 것이죠. 저는 전략적으로 잘 선택했다고 생각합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뭐가요? 윤종민 대표님 뭐가 뭔지 모르겠다는 말씀이세요?
처음 들어봐요. 어떤 걸 처음 들어보신다는 말씀이세요? 아, 무신사랑 지그재그? 여기가 어디냐면은 제가 음, 들어보고 이용도 해봤다. 무신사. 자, 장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면 보이시죠? 무신사. 여기가 무신사 스토어인데요. 여기가 원래는 무신사가 무진장 신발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신발 쪽 관련해가지고 전문몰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카테고리가 굉장히 많이 확장이 돼서 패션 쪽 관련된 아이템이나 이런 것들로 이제 제품이 되게 많이 확장이 됐어요. 뭐 이제 보시면 상의, 아우터, 바지, 스커트, 가방, 뭐 주얼리, 액세서리, 뭐 이런 것들. 처음에는 신발로 시작했다가 전문몰로 시작했다가 이제 패션 쪽 관련된 아이템으로 확장을 했고요. 지금 쪽 들어와서 보면요, 반려동품에 책에, 그러니까 시장 내에서 굉장히 작은 틈새, 틈새 마켓을 공략을 했는데 여기서 시장에서 굉장히 잘 안착을 해서 시장을 확장을 하고 있는 마켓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런 곳들이 이제 전문몰이라고 하거든요. 특정한 카테고리의 제품을 전문적으로 팔았던 몰들이 요즘 그 시장의 파이를 키우고 있어요. 무신사 같은 경우는 전에는 이제 신발 쪽만 소개를 했다가 지금 들어가 보니까 아예 그 다음번에 들어가니 패션 쪽으로 전체적으로 아이템이 좀 더 늘어나 있었고, 지금 들어가 보니까 뷰티에 생활, 취미, 예술에 책에 지금 카테고리 더 확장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전문몰들이 무섭게 지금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다. 요즘 마켓컬리 같은 경우도 사실 마켓컬리가 식품 쪽만 주로 좀 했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새벽에 신선한 식품을 배달해서 먹는 컨셉, 이걸로, 예, 새벽 배송으로 되게, 어, 위치를 자리 잡았다가 요즘 마켓컬리 들어가 보면은 여기도 마켓컬리도 카테고리가 늘어났어요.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은 카테고리가 좀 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뷰티, body care, 주방용품, 뭐 베이비, 키즈, 응, 이런 것들. 반려동품 관련된 거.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카테고리가 조금씩 하나 더 생기고 있는 게 이제 느껴지시죠? 화면상 봤을 때. 맞아요. 이런 마켓들 같은 경우는 어떤 특정 카테고리에 굉장히 스페셜한 제품만 취급을 했기 때문에 약간 이것저것 다 취급했던 오픈마켓과는 처음부터 첫 출발이 조금 달랐어요. 그래서 제품이 그냥 이제 카테고리는 많이 늘어나겠지만 아무 제품이나 판매를 하진 않을 겁니다. 원래의 정체성이, 예, 특정 카테고리에 굉장히 스페셜한 제품만 담는 그런 전문몰로 컨셉을 처음에 갔기 때문에 아무리 카테고리를 확장한다고 하더라도 아무 제품이나 막 취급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음.
네, 다른 전문몰이에요. 마켓컬리는 식품 쪽으로 이제 포지션을 했던 곳이고요. 무신사 같은 경우는 패션 잡화 쪽에, 예, 그렇죠. 지그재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이제 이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몰 같은 경우는 보통 십 대에서 삼십 대들이 전문몰을 되게 많이 사용자들이 좀 많거든요. 여기는 이제 여성 제품들만 해가지고 판매를 하는 곳인데, 여성 쇼핑몰. 음. 여성과 관련된 제품으로만 어 이제 파는 곳인데, 여기는, 여기는 앱 기반이어가지고요. 어플리케이션 깔아서 들어가서 좀 보시면, 어, 카테고리가 좀 요즘 굉장히 좀 다양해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었어요. 네, 식품 쪽이면 정양일 대표님은 마켓컬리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채널이죠. 네. 이 정도까지 해가지고 이제 전문몰 쪽에 대한 거 좀 얘기 좀 드려봤고요. 요즘 전문몰들이 되게 파이를 키워가고 있다. 어, 이쪽들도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플랫폼들이요, 되게 사이즈를 많이 키워가고 있는 게 전반적인 추세인 것 같아요. 음, 전반적인 추세인 것 같아요. 혹시 요번에 설 명절 관련해가지고 제품 기획전 하셔가지고 매출 많이 올라간 그런 업체들 혹시 있으신가요? 어, 이게 제가 생각했던 시간보다 지금 좀 더 오버되고 있는데요. 자, 다음 카카오 같은 경우도요, 최, 최근에 오십 대 고객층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어, 오십, 육십 대 같은 경우가 지금 가장 매 해마다 구매하는 연령층 중에서 성장 속도가 제일 빠르다고 해요. 뭐 삼, 사십 대 같은 경우에야 뭐 카카오톡으로 선물하기 주고받고 뭐 일, 이십 대들도 되게 많이 쓰잖아요. 쓰는데 오십, 육십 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장 점유율이 낮았는데 카카오톡으로 선물하기 기능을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좀 낮은 편이었는데 계속 해마다 늘어나고 있다라는 건 뭐냐면 다들 쓴, 쓰는 사람들이 이제 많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